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달입니다. 오늘은 2월 23일 금요일이고요. 오늘은 9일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스윙 매수기의 종목이라는 그러한 제목으로 영상을 남겼었잖아요. 여기에서 엔텔스, 레이저셀, 필에너지, 한화갤러리아, LB루셈, 플레이디, 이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고 앞으로 향방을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엔텔스. 자, 엔텔스도 9일 전이니까요. 이 자리에서 단기든 뭐 중장기든 매수 타이밍 나온다고 했었고요. 단기적으로 보셨던 분들은 10% 이상의 수익을 내셨을 거고, 지금 중장기적으로는 아직 추세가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홀딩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엔텔스도 지금 보시면 박스권이잖아요. 여기 이렇게 박스권이 돼 있고, 박스권 상단만 일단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밑바닥인 거죠. 그리고 지금 저점이 어떻게 돼가죠? 네, 살짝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저는 얘네들을, 이게 다 매집으로 보여집니다. 이런 것들이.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위아래로 크게 흔들고 있는데 거의 뭐 5,000원에서 7,500원이면 50%씩 왔다 갔다 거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개미들을 괴롭혔다가 한번 다시 이런 식으로 상승해서 전고점 박스까지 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 단기로 수익 내신 분들은 축하드리고, 중장기적으로는 아직 추세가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홀딩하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레이저셀. 자, 이 종목도 제가 이건 이전에 영상 하나로도 만들었었던 것 같은데요. 이 자리의 상한가를 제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여겼었고, 그래서 이 종목은 이 저점이 깨지지 않는 한 계속해서 홀딩을 해야 된다, 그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 아직까지는 제가 이 자리에서 이제 매수 의견 드렸었는데 지금 보합권이죠. 보합권이거나 아니면 살짝 지금 상승 중이거나 그러고 있으니 이 종목도 조금 더 들고 가보는 게 어떨까. 아직 추세가 안 깨졌으니까요. 그리고 필에너지. 자, 필에너지는 제가 이 자리에서 드렸었죠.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거의 뭐 5%고 거의 12% 정도 상승 중에 있네요. 단기적으로는 일단 수익권에 충분히 들었고 이익 실현하셨을 수도 있고요. 중장기적으로는 아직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양봉 이거 기다려야 됩니다.
자, 이 종목 중장기적으로 들어오신 분들은 계속 홀딩하고 가는 게 맞고, 지금 요 자리 16,500원짜리 이거 깨는지 안 깨는지 확인하셨다가 이거 깨면은 손절 처리해야 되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지금 이제 한 12% 정도잖아요. 그러면은 한 이렇게 꺾인다면은 반 정도는 이익 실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깨지면은 좀 피곤한 상황이 올 수 있거든요. 그렇지 않고 단기적으로 18,600원짜리를 깨지 않으면 계속 홀딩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나올 가능성이 좀 높아요. 자, 이것도 축하드리고, 아직 들고 계신 분들은 살짝 음봉이 나와서 16,000 얼마라고요? 시가 18,800원짜리 깨면은 반 정도는 덜어내라. 그렇지 않으면 계속 홀딩. 자, 한화갤러리아. 자, 한화갤러리아 제가 여러분 이거 이 자리에서 드렸죠? 네, 이 자리에서 드렸어요. 이 자리인가? 이 자리인가? 하여튼. 그리고 나서 26%, 다음날 10%니까 뭐 30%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종목이고, 전고점 1650원에 끊었다 하더라도 20% 이상 수익을 냈었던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은 일단은 전량 매도가 나왔어야죠. 20에서 30% 단기간에 먹었으면은 이건 나왔어야 돼요, 일단. 그런데 추세는 아직 끝나진 않았다. 아직 거래량이 계속해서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이렇게 돼서 여기 1300원을 깨고 내려가지 않는 이상 1300원까지는 지켜볼 만하다. 그리고 1300원이 가까워질수록 매수 타이밍이 나온다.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빠지면 이거 매수 타이밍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조정 다시 해서 한 번 더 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왜? 왜일까요? 여기에서 양봉의 거래량이 이전보다 굉장히 높습니다. 이것도 추가적인 매집으로 볼 수 있기 때문이죠. 여기에서 보시면 1000원에서 여기까지 지금 매집을 했잖아요. 세력이. 이거는 세력밖에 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그러면은 얘는 적어도 가운데 정도가 이제 얘의 이 세력의 평단가가 됩니다. 그럼 뭐 1300원이잖아요, 평단가가. 그럼 지금 주가는 그 근처에 있고, 그리고 여기에서도 지금 1500원에서 1700원까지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1500원에서도 지금 매집이 충분히 이루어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평단가가 굉장히 높아요, 지금 세력의 평단가가. 그래서 이대로 끝나기는 쉽진 않겠다. 일단 그래서 한화갤러리도 중장기 단기로 들어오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 아직 깨지지 않았으니까 눌림목 더 발생하면 한 번 더 매수 기회가 나온다.
자, LB루셈도 좀 아쉬운 게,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손실은 아니에요, 절대. 지금 보합권이거나 뭐 2, 3% 수익 중이긴 한데, 이게 이런 패턴에서 바로 나왔어야 되는데요. 이 자리에서 바로 이렇게 나왔어야지 제가 원했던 그런 깔끔한 상승인데, 여기서 지금 좀 더 시간을 끌고 있다는 게 좀 불편해요. 그래도 아직 추세는 끝나지 않았고 계속해서 바닥이 높아져 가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 유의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 종목은 이런 식으로 꺾이면은 이거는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저점 7,100원, 7,000원에서 7,100원 깨고 음봉이 나오면 이건 일단은 잘라야 되겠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뭐 수익 중이거나 보합권이니까 뭐 크게 걱정이 없네요. 자, 플레이디. 자, 플레이디 제가 여러분에게 이 자리에서 드렸죠? 네, 이 자리에서 드렸고, 전고점 지금 터치를 했는데 얘가 지금 보니까 시간외가 7% 상승하고 있어요. 상승했죠. 그래서 이 종목은 월요일날 충분히 완전 이제는 갭으로 이걸 띄워버리기 때문에 전고점을 완전히 뚫어버린 그런 상태라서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릅니다. <clears throat> 이전 고점이 8,500원인데요. 이제 8,500원 위에서 스타트를 하기 때문에 얘가 이런 식으로 해서 바로 이렇게 꽂을 수도 있지만 갭으로 이렇게 떠서 이렇게 또 빠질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또 흔들고 다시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일단 갭으로 뜨고 월요일날 갭으로 많이 뜨면은 반 정도는 이익 실현을 하고 반은 홀딩하다가 음봉이 길어진다 싶으면 전략 매도, 그 전략이 가장 좋고, 반 정도를 매도하고 바로 이렇게 주가가 쭉 올라간다 그러면은 거의 뭐 그거는 뭐 이제 행복한 고민이죠. 거기서 팔든 아니면 홀딩을 하든 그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지금 얼마입니까? 거의 뭐 6,100원에서 지금 종가가 8,000원이잖아요. 거의 30 몇 퍼센트 상승에다가 월요일 것까지 계산하면은 40% 이상의 수익을 내고 있는 겁니다. 저도 플레이디 지금 수익 꽤 많이 났는데요. 어쨌든 축하드리고요. 일단 월요일날 행복한 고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